아, 이제 드디어 거시에 꽃이 등장했습니다. 거시에 꽃이 등장했어요. 거시의 꽃이 뭐예요? 거시의 꽃이 뭐예요? 정부 개입이에요. 정부가 개입을 할 거냐 말 거냐. 그러면 재정정책으로 할 거냐, 통화정책으로 할 거냐. 요걸 하려면 논리가 필요하겠죠. 그 논리예요, 논리. 논리. 자, 그러면 요 이제 IS-LM 모형 빠빠빠빠 이렇게 되는 거죠. 신나죠? 표정들이 어, 너만 신나지 임마 이러면서. 아, 여러분들 얘기했잖아요. 경제학은 어려운 게 아니라 익숙하지 않은 것이다. 익숙하지 않은 거다. 이제 하다 보면 또 똑같은 얘기 계속해요. 자, 그러면 IS-LM 모형의 의미입니다. IS-LM 모형의 의미예요. 자, 아이에스엘엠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런 논리를 만들어낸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여기가 뭐냐면 여기가 국민소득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R입니다. 그럼 IS-LM 모형은 우리가 국민소득과 이자율의 관계를 한번 구해보고 싶어요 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이에스, 자, 아이에스는 이렇게 그려지는데 이렇게 그려지는 이유는 좀 이따 배우도록 하고, I는 investment, S는 saving이에요. 투자와 저축에 대한 곡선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투자와 저축이 화폐 부분이에요, 실물 부분이에요? 실물입니다. 화폐 아니에요. 화폐 아니에요. 실물이죠. 그래서 우리가 대부자금 시장도 실물 부분이었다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거는 뭘 나타내는 거냐면 생산물 시장에 균형을 나타내주는 국민소득과 이자율의 조합을 얘기하는 겁니다. 생산물 시장의 균형을 나타내주는 이자율과 조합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엘엠 곡선 이렇게 그려져요. 엘엠 곡선. 자, 엘엠 곡선. 엘엠 곡선은 L이 뭐냐면 Liquidity Preference. 이걸 뭐라고 합니까? 유동성 선호죠. 유동성 선호는 누구의 이론이었어요? 케인즈의 화폐 수요 이론이었어요. 그러니까 케인즈 이론 쓸 거예요 라는 거고, M은 뭐예요? 머니 서플라이예요. 그래서 화폐 공급이에요. 그래서 Liquidity Preference는 화폐 수요고 머니 서플라이는 화폐 공급이니까 얘는 화폐 시장에 균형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둘이 만나면 균형 이자율과 균형 국민소득이 결정된다라는 게 요 IS-LM 모형이에요. 이해됐어요? 그리고 이것은 궁극적으로 무엇을 도출하는 거냐면 총수요 곡선을 도출하게 만들어요, 얘가. 그래서 얘는 총수요 곡선을 배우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물가와 실업을 보려면 물가는 물가는 총수요와 총공급이 만나는 데서 결정이 되거든요. 그죠? 그런데 물가를 하려면 총수요 곡선을 도출해야 되니까 총수요 곡선 도출 이론으로 아이에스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 할 때 여기서 제일 힘들어하는 부분이 뭔지 아세요? 아이에스 약자와 엘엠의 약자가 머릿속에 안 들어와요. <laughs> 그러니까 그냥 아이에스는 그냥 아이에스 약자를 기억할 필요도 없어요. 그러니까 물론 investment saving이지만 그냥 아이에스는 생산물 시장의 균형입니다 라는 것이고 엘엠은 화폐 시장의 균형입니다. 그냥 이렇게 기억하시고 익숙해지시면 investment saving, liquidity preference, money supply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해보시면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뭐다? 이거 보세요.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IS-LM 모형은 무엇을 결정하는 모형이다? 국민소득과 이자율을 결정하는 모형이에요. 그게 지금 머릿속에 들어가셔야 돼. 국민소득과 이자율을 결정하는 모형이다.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가 뭐냐면 아이에스의 수식을 이용한 도출이죠. 그죠? 그러면 아이에스, 우리가 아이에스를 수식으로 도출한다 라는 거예요. 볼게요. 그럼 우리 배웠어요. 자, 일. 아이에스가 뭐냐면 Y는 이죠. C, I, G, X 마이너스 M입니다. 똑같아요. 항목은. 항목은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 할 때 와이디도 에이이도 우리가 그 다음 아이에스 곡선도 Y도 똑같아요. 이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어렵게 생각할 거 없고 다 실물이니까.
자, 근데 이렇게 돼 있죠. 자, 보세요. 그럼 여기서 이 번에 C는 씨 제로 플러스 씨와이 마이너스 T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했던 거죠. 근데 이제 T는 뭘로 바꾼다? T는 티 제로 플러스 티와이로 쓴 거예요. 그래서 이건 뭐예요? 기본적인 세금하고 우리가 비례세가 존재하는 모형입니다. 자, 그런데 삼 번에 I가 얘가 달라요. 얘가 달라요. 얘가 어떻게 다르냐? 얘는 우리가 아이 제로는 있는데 케인즈는 아이 제로로 끝냈잖아요. 그리고 유발투자, 소득이 증가한다면 투자가 더 증가할 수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우리가 현재가치법, 내부 수익률법 막 배울 때 우리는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게 뭐냐면 이자율이 올라가면 투자가 늘어나요, 줄어들어요? 줄어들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R, 우리가 R, 어, 이렇게 쓰는 거죠. 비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또 여기 R 앞에 B가 붙었잖아. 그러니까 지금 투자인데 이자율에 반응하는 정도겠죠. 그래서 얘를 이제 뭐라고 쓰냐면 투자의 이자율 탄력성이라고 불러요. 왜? 이자율이 변했을 때 투자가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냐. 자, 이해됐어요? 자, 세 번째. 네 번째. G는 그냥 지 제로예요. 지 제로는 뭐다? 이자율에 관련 없는 독립지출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다섯 번째. X도 그냥 엑스 제로예요. 수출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M은 엠 제로. 이게 뭐예요? 기초수입이죠. 왜냐면 우리가, 우리가 뭐 소득이 있든 없든 우리나라는 지하자원의 박물관으로서, 박물관으로서 기본적으로 자원이 없는 국가이기 때문에 일정 부분의 자원을 수입해야 된다. 이런 관점이었죠. 그래서 플러스, 그 다음에 엠와이다. 그죠? 벤츠 S클래스가 독일보다 우리나라에 더 많이 팔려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뭐 벤츠하고 비엠더블유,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최초 공개하잖아, 우리나라에서.
놀라운 거예요. 왜냐면 우리나라에서는 경차를 탄다는 생각이 없어요. 돈을 많이 버든 저, 그래서 요즘에 이게 확실히 세월이 바뀐 게 사회 초년생 차, 이번에 이제 가르치던 제자, 옛날에 가르치던 제자가 선생님 드디어 첫 차 샀습니다. 뭐 샀어? 그랬더니 그랜저 샀대. 와, 야, 네가 돈이 어딨어? 선생님 육십 개월 할부예요. 와, 부채를 끌어쓰는 능력. 그것도 능력이죠. 그래서 야, 넌 정말 자산을 많이 갖고 있구나. 그랬죠. 아, 그걸 비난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우리 항상 소비 이론도 각자의 패턴이 있는 거니까. 다만 여기서의 전제 조건은 자기가 감당할 수 있으니까 했겠지. 뭐 당연한 거예요. 그거 뭐, 그걸 뭐라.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조그만 차를 그닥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사실 어떤 차를 좋아하냐면 해치백 좋아하거든요. 골프 같은 거 있잖아요. 근데 뭔가 이렇게 날렵하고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 타고 싶어서 우리 마누라한테 야, 골프나 한 대 사라. 그러니까 아! 이러는 거예요. 왜? 그랬더니 엉덩이가 뚱뚱해. 그래서 아, 미안해. 싫대요. 그래서 우리 와이프는 골프도 안 치고 저희 저도 안 치고 아무도 안 치지만 시간이 없어 못 치잖아요. 근데 무조건 트렁크는 커야 된대. 왜? 그러니까 커야 된대. 왜? 그러니까 커야 된다고 말하지 말라고. 그래서 어 그래. 그래서 행복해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자, 이렇게 돼 있죠? 여기까지 문제 있어요? 가정이죠. 다만 뭐만 바뀌었다? 얘만 바뀌었어요. 그쵸? 그 다음에 해야 되는 작업이 뭐예요? R과 Y의 함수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는 이제 뭐에 대해서 R은 이렇게 바꿔줘야 될 거 아니야? R은 이렇게 바꿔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이거, 이거 떼면 뭐라 할까? 어때? 보기 흉하지 않아요, 이거? 자, 시작할게요. 그러면 이제 요걸 가지고 이제 칠 번 도출을 해보면 싹 다 더해야 되겠죠? Y는 씨 제로 플러스 씨와이 마이너스 씨티 마이너스 씨티와이, 그쵸? 자, 여기까지 소비를 쓴 거죠. 풀어가지고 저희 다 집어, 다, 다 때려 박아가지고, 아, 여기 C 여기 바꿔, 여기 넣어야 되겠네. 그쵸? 다 때려 박아서 뺀 거죠? 자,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아이 제로 마이너스 비알 했죠? 아, 너무 이게 조그맣게 썼나? B, <laughs> 비알. 그 다음에 뭐예요? 지 제로 플러스 엑스 제로 마이너스 엠 제로 마이너스 엠와이가 쓴 거죠? 그죠? 이해됐어요? 그럼 이제 뭘로 해야 돼?
B를 넘겨야죠. 아, 승수효과는 Y로 다 넘겼지만 여기는 B로 넘겨야죠. 왜? R에 대해 쓰려면 얘를, 얘를 넘겨야 될 거 아니야. 역으로. 얘는 이제 역으로 넘겨야죠. 이해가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지금 제가 천천히 해주는 거예요. 아까 생각해봐. 우리 그래서 제가 이걸 그려드린 거예요. 우리는 R과 Y의 함수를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냥. 근데 이걸 이제 이게 보면 와 여기 어디냐 이런다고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근데 지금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R과 Y니까 우리는 이제 R에 대해서 풀어야 될 거니까 비알은 마이너스 Y부터 쫙 쓰는 거예요. 그럼 이제 마이너스 Y니까 Y에 관련된 걸 앞으로 하자고요. 왜? Y 앞에 붙은 게 뭐가 되겠어요? 기울기니까. 그죠? 그럼 Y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씨와이 있고, 마이너스 씨티와이 있고, 씨티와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뭐 있어요? 마이너스 엠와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 플러스 씨 제로, 뭐 기타 등등은 안 쓸게요. 여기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쓸까요? 아, 그래 써줄게. 그래 또 안 쓰면 또 가르치다 말았다 이럴 것 같다. 자, 그래서 이제 뭐 해야 돼요? 어, 여기다가 아, 빼기, 아, 플러스부터 쓸까요? 아이 제로 플러스 지 제로 플러스 엑스 제로 마이너스 M, 아, 마이너스 씨티 제로 마이너스 엠 제로 이렇게 쓴 거죠. 다 쓴 거죠? 뭐 여기는 별로 중요하진 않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아, 먼저, 먼저 얘기하면 아이에스를 할 때는 R로 바꿔서 그런 게 아니라 이것도 아이에스예요. 그죠? 근데 이걸 지금 굳이 하는 이유는 뭐 보려고? 기울기 보려고. 기울기가 중요하거든요. 기울기가 중요하거든요. 자, 그러면, 자, 할게요. 다시 이제 마이너스로 묶을게요. 그러면, y, 마이너스 y로 묶으면 일 마이너스 c 플러스 씨티 플러스 m 이렇게 되죠? 분의 y죠. 다시 묶으면 일 마이너스 c에 일 마이너스 t에 플러스 m y죠. 그죠? 뭐 뒤에 쓰는 건 똑같이 들어가는 거니까. 변화 안 시켰으니까. 그러면 따라서 R은 마이너스 B분의 일, 그죠? 일 마이너스 C, 일 마이너스 T 플러스 M, Y 플러스 B분의 요거 그대로 써주면 되죠?
됐어요? 자, 그러면 저 봐, 여기 마이너스 붙었죠? 그러니까 반비례 관계라는 거 이해했죠? 반비례 관계다. 그죠? 그 다음에 미안해요. 이거 외워야 돼요. 이거 외워야 돼요. 안 외우면 답 없어요. 자, 근데 오, 그렇죠. 이제 앞에서 옷을 많이 봤지, 이거. 그렇지. 그때 승수할 때 이거 설명해 줬잖아요. 잘 봐요. 우리가 승수할 때 일 마이너스 C, 일 마이너스 T 플러스 M분의 일이 뭐였다? 승수였죠? 아이에스 곡선의 기울기는 얘가 마이너스 B로만 바뀌고 얘가 고스란히 올라오면 돼요. 그죠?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I 없고 I 없는 정부 지출 승수. 그죠? 얘는 얘가 뭐라고요? 아이에스 곡선의 기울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럼 여러분 기울기가 언제 급해져요? 기울기가 언제 급해져요? 분모가 작을 때, 분자가 클 때. 분자가 크게 만드는 요소는 뭐예요? 얘가 커지거나, 그죠? 얘가 작아지거나, 얘가 커지는 거죠. 왜 여기 풀 마이너스 붙어 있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시험에 내요. 그럼 지금은, 아니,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따가 이게 왜 중요하냐라는 거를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 이런 겁니다. 지금 보면 아이에스 곡선이 Y는 C 플러스 I 플러스 G 플러스 X 마이너스 M이잖아요. 얘랑 얘는 똑같은 거예요. 다만 얘는 Y로 표현했을 뿐이고 얘는 R로 표현했을 뿐이에요. 그죠? 근데 여기 보면 여기에 지금 G 제로 있어요, 없어요? 정부 지출 늘리면 여기 이거 내려온 거잖아. 정부 지출 늘리면 어떻게 돼요? 얘가 우측으로 이동하겠죠? 그럼 아이에스 곡선을 이동시키는 건 뭐다? 재정정책이에요. 그래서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재정정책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아이에스, 이제 앞으로 아이에스 곡선을 이동시킨다 라는 것은 재정정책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걸 배우는 이유는 지금 서막을 깔기 시작하는 거예요. 서막을. 경제는 재정정책과 통화정책이 있다. 그러면 재정으로 할 거냐 통화로 할 거냐 지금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재정정책에 해당하는 건 얘니까 아이에스 곡선을 우측으로 이동시키려면 얘랑 똑같아요. 얘 정부 지출 늘리면 오른쪽 가고 왼쪽 가는 거죠. 요걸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아이에스 곡선을 수식으로 도출할 때 뭐만 기억하면 돼? 일. 총수요의 항목, 총수요의 항목과 똑같다. 우리 앞에서 배웠던. 근데 하나 다른 게 있었다. 뭐였다? 투자라는 것이 아이 제로 마이너스 비알. 여기서 B는 뭐였다? 투자의 이자율 탄력성이었다. 왜? R이 변했을 때 반응해서 이자율로 가는 거니까. 아, 투자로 가는 거니까. 그리고 우리가 그래프가 얘가 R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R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R은 이렇게 놓고 풉니다. 근데 이건 기울기를 놓고 할 때만이고 실제로 우리가 계산할 때는 이렇게 안 해요. 왜? 숫자 더럽잖아요. 그냥 이걸로 그냥 해서 얘랑 얘랑 맞춰가지고 그냥 하면 끝나는 거예요, 사실. 그것도 알려드릴게요. 그렇지만 다만 우리가 아이에스 곡선의 기울기를 도출하려고 R에 대해서 푼 거다. 그래서 기울기는 뭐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방향성 반비례죠. B 분의 일 마이너스 C 일 마이너스 T 플러스 M. 안 해오면 답 없어요. 저는 증명을 다 해드렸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했고요. 이번 시간에 했던 보몰 화폐수요 뭐였다? 이분의 M은 P 루트 이알분의 와이비, 와이비. 윤도현 밴드 아니에요. 네, 이렇게 있고. 자산선택 이론이 있었다. 신화폐 수량설은 우리가 안정적이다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했다가 잠깐 쉬었다 할게요.